지평선이 주는 이 아름다움을 함께 느끼고픈 분이 있어서 모셔봤습니다. 오늘 음악 있는 풍경 가수 권영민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억해줘요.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는 신인 가수 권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멋지게 씩씩하게 인사를 해주셨는데요.
네.
일집 신인 가수시긴 한데 좀 엉뚱한 이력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가수하기 이전에 공무원이셨다면서요?
네. 예, 국민들의 세금으로 밥을 좀 먹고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그냥 놀고 먹는 신세예요. 노래가 좋아서 만약 노래만 찾아다니는 그런 집시 쪽으로 가깝다고 봐야 되나요? 그쪽으로 좀 머리를 싹싹 털었는데요. 지금 너무 행복해.
<laughs> 아니, 그런데 사실 공직자라는 이 직업이 정말 꿈의 직업이잖아요.
네.
정말 30년을 몇 년 안 놔두시고 관뒀다고 들었는데 그 결정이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빠른 것은 아니거든요. 음반을 낸 게 조금 늦다면 늦은 시기인데요. 근데 더 늦기 전에 후회 안 해야지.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털쳐버렸어요.
와.
털쳐버리고 그냥 음악이 있는 곳이라면, 마이크 무대가 있는 곳이라면 그냥 갑니다. 가고.
네. 노래를 찾아, 노래를 쫓아, 또 꿈을 찾아 떠나는 바로 권영민 씨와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그럼 이쯤에서 일집 가수 권영민 씨의 기억해 줘요 청해 듣겠습니다.
멀어지는 그대의 뒷모습 눈물이 앞을 가리고 하염없이 초라한 내 모습을 바람에 뒹구는 낙엽 같아. 숨을 쉴 수조차 없게 심장이 멈출 듯 아픈 내 삶 전부였던 너 없이 내가 또 어떻게 살아. 하늘아 하늘아 평생 죄값은 다 받을 테니 소중한 그대와 나의 사랑 영원히 기억해줘요. 숨을 쉴 수조차 없게 심장이 멈출 듯 아픈 내 삶 전부였던 너 없이 내가 또 어떻게 살아. 하늘아 하늘아 평생 죄값은 다 받을 테니 소중한 그대와 나의 사랑 영원히 기억해줘요. 영원히 기억해줘요.